안녕하세요, 심슨입니다. 오늘은 꼭 다른 사람들이 베팅을 많이 한다고 해서 혹은 몰리는 구간이라고 해서 수익률이 그만큼 비례 상승한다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이야기를 좀 해드릴까 합니다. 아직까지도 원리에 대한 이해를 정확하게 하지 못하고서 그냥 불나방처럼 마구마구 달려들면 그 구간의 수익률이 높아질 것이라고 착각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신데요. 왜 이렇게 착각하면서 수익률을 원하게 되면 훨씬 더 위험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건지 현실적으로 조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아직까지도 이에 대한 진지한 고민 없이 그냥 몰리는 게 좋다고 알고서 투자하셨던 분들 있다면 영상 속 정보를 통해서 빠르게 반성하시고 이 방법으로 투자는 이제 그만하시길 바랍니다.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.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. 일단 주식에서도 몰리는 주가 있고 그러다가 결국에는 좋은 타이밍에 낮은 지점으로 들어가면 좋을 거고 높은 고점으로 들어갔다가 물리게 되는 시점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막 바겐세일을 한다고 해서 미친 듯이 추매한다든지 아니면 주를 줍줍을 하는데 내가 생각한 대로 수익률이 나고 그러는 게 아니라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들어갔는데 나만 수익률이 뚝 떨어지거나 아니면 갑자기 수익률이 뚝 떨어져서 좌절하게 되는 순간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주식 또한 당연히 타이밍을 잘 보고서 들어가야지만 원활한 성공을 할 수 있는데요. 오늘날 아직까지도 수익에 대해서 확실한 원리 원칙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이 있다면 이 영상 속 정보 꽤나 도움이 되리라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현실적으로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이전에는 무조건 주식이건 뭐 투자든 간에 다른 사람들이 불나방처럼 들어오는 곳은 뭔가 호재가 있어서 좋은 점이 있어서 수익이 날 수 있을 만한 그런 무언가가 있어서 라고 무작정 생각을 하고서 남들 한다고 하면 다 하는 식으로 모방 소비 같은 모방 투자를 했었는데요. 그렇게 하는 모방 투자, 모방 소비보다도 훨씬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. 왜냐고요? 왜냐면 일단 한 구역에서 5,000원을 베팅한 사람이 한 명이 있었는데 갑자기 이 구간이 좋아 보여서 5,000원을 베팅한 사람이 10명으로 늘어나기 시작을 하면 파워볼 밸런스가 갑자기 너무 몰리게 되면서 생각외로 반픽이 나오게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생각을 하는 것과는 전혀 다르게 이야기가 전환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수익에 대해서도 많은 불안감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것 같은데요. 그건 다 내가 확인도 해보지 않고 남들 다 들어간다고 들어갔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도 내가 이런 불나방스러운 습관을 버리지를 못하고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끊임없이 실수, 실수, 그리고 문제가 생긴다는 것을 꼭 알고 계셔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일단 결국 내가 불나방 같은 방법으로 투자를 도전한다면 그건 수익이 나기에는 최악의 상황이 될 수가 있으므로 남들이 굳이 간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갈 필요는 없다라는 점을 생각을 계속하면서 접근을 하는 것이 아무래도 좋겠습니다. 처음에는 다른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는 만큼 뭔가 수익점이 있을 것 같다는 기대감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다시 보고 들어가면 결국 아무것도 없을 수 있기 때문에 수익점이 확실히 있는지를 혼자만의 기준점을 삼아서 보고 들어가야만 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른 사람들이 와 하고 몰려 들어간다고 해서 수익이 다 날 만한 투자였다면 그냥 다른 이들이 하는 대로만 하지 왜 맨날 미친 듯이 구간 분석을 하고 전략을 짜고 금액 조절을 할까요? 그러니까 그 방법은 말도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일 아직까지도 몰리는 방식으로 투자 도전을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저는 정말 적극적으로 말리고 싶습니다. 투자를 위해서 조금 더 떳떳해지고 조금 더 확실히 정신 차리는 베터분이 되시길 바랍니다. 내가 하는 만큼 수익의 결과는 똑같이 따라옵니다.